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평창에 와 있는데요. 네, 바로 올림픽이 열리는 그 평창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올림픽에서 어, 일본의 티비에스 스포츠 방송국의 코디네이터로 일을 하게 됐기 때문에 어, 지난 일월 삼십일에 들어와서 이제 이월 이십육일 어, 올림픽이 끝나는 다음 날까지 계속해서 이제 평창에 있게 됩니다. 오늘은 어, 간단하게 제가 지내고 있는 이 숙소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그 집 구경만큼 또 재밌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투어를 쫙 시켜 드릴 테니까 제가 있는 공간이 이런 곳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그러면 바로 제가 지금 서 있는 여기가 거실인데 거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거실이고요. 이게 소파가 삼인용 소파가 있고, 근데 소파가 <laughs> 완전 푹 꺼졌어요. 앉으면은 푹 들어갑니다. 아무튼 어, 소파가 있고, 뭐 여기 테이블이 있고, 그 다음에 빨래 넣는 이제 빨래 건조대가 있죠. 테레비. 사실 저는 테레비를 잘 보지 않기 때문에 테레비가 있는 게 뭐 의미가 없지만 어쨌든 테레비도 있고, 와이파이. 저 와이파이도 제 핫스팟을 쓰기 때문에 저한테 의미가 없는, 저한테 중요한 건 이거죠. 이 전자레인지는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탁자가 있고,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아무래도 일본 방송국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일본 음식들이 많아요. 그 스튜디오 한 켠에 먹을 것들이 엄청 많이 쌓였는데 거기서 항상 먹을 것을 푸짐하게 가져옵니다. 여기도 이렇게 제가 내일 아침 먹을 식량을 가져왔는데, 이게요, 이게 뭐냐면 이 마파두부예요. 마파두부. 뭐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제가 마파두부 되게 좋아하는데 일본 마파두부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아내가 이게 되게 맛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뭐 식기류들, 여기는 빨래칸. 저는 집에서 빨래를 하지 않는데 이곳에 와서는 매일매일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뭐 얼마나 양을 얼마나 넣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적당하게 여기다가 섬유유연제랑 세타랑 적당히 넣고 빠니까 뭐 다 깨끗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빨래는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남자이기 때문에 빨래를 매일매일 하고 있고요. 여기는 뭐 특별할 것 없는 냉장고. 여기는 이제 제 신발. 이번에 방한 슈즈라고 해가지고 특별히 샀습니다. 이게 없었으면 이제 큰일 났을 거예요. 아니 이게 왜 큰일 날 뻔했냐면은 이 그냥 일, 이 일반 운동화를 신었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것만으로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좀 평창을 우습게 본 거죠. 근데 왔는데 여기 영하, 영하 십사 도입니다. 진짜 추운데 저거는 그냥 신기만 해도 발이 시려워요. 근데 이 방한 슈즈는 이 나이키 루나포스 덕부츠인가 하는데 별이 이렇게 촘촘히 있는 디자인입니다. 근데 이거는 일단 방한 부츠라서 찬 공기가 안 들어오고 그리고 젖지를 않아요. 이 눈밭에 서 있어, 서 있어야 되는데 눈이 막 스며들고 하면은 젖어버리면은 더 추워지잖아요. 아무튼 저 신발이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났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제 머리를 항상 만들어주는, 바람에, 바람이 불어도 저를 제 머리가 <laughs> 형태가 바뀌지 않게 도와주는 특제 초강력 스프레이. 아무나 살 수 없는 스프레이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여기는 제 아주 필수 아이템이죠. 헤어 드라이기. 그 다음에 이곳은 제 방인데요. 일단 싱글 침대가 있어요. 침대가 있고, 저는 항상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깔끔하게, 오늘 누가 와서 청소해 준 게 아니고 제가 자고 일어난 참, 잠자리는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둡니다. 밤에 일 끝나고 돌아왔을 때 흐트러진 것보다는 이렇게 깔끔한 상태가 진짜 보기가 좋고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고 가고, 이 집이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빨래를 널어서 습도도 맞추고 있습니다. 빨래들이 이렇게 널려 있고요. 옷이 몇 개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아이디. 이게 없으면은 어디든지 출입이 불가능합니다. 아예 출입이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이 빨간색이 뭐 미디어 프레스 관련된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 수트케이스랑 외투가 걸려 있고, 여기는 이제 제 잠옷, 그리고 제 뭐 양말과 장갑, 필수품 장갑 없으면 안 되죠. 벨트들, 그 다음에 긴팔, 반팔. 여기서도 운동을 하기 때문에 반팔을 몇 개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후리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들 이렇게 있고요. 저거는 신발 주머니에요. 원래 구두 담았던 건데 운동화 담느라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아령을 제가 가져왔어요. 아령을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짐이 무거웠는데 이거 알고 보니까 여기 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하러 갈 수 있고, 이번에 제가 이거 평창에 있는 동안에 생일이거든요. 오기 전에 아내가 생일 선물로 사준 향수입니다. 아주 향이 좋아요. 매일매일 아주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좋은 향기, 아쿠아 디 파르마 비라.
그리고 목이 아플 때 뿌리는 렉스, 뭐 이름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목에 뿌리는 약. 저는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기 때문에 이거는 내일 아침이면 다 마시는 양이에요. 지금부터 내일 아침까지. 그리고 이번에 평창에서 받은 평창 리미티드 에디션인가? 아무튼 더 노스페이스 평창 가방을 또 이렇게 받았습니다. 아, 제가 여기 처음 들어와서 이틀 동안, 첫날 일월 삼십일에 들어왔는데 이틀 동안 정말 심하게 감기를 앓았어요. 아마 열이 한 삼십구 도쯤은 올라갔을 거예요. 막 고열이 나니까 숨을 쉴 때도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막 환청도 들리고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아니 오자마자 뭐 아프다고 뭐 얘기하기도 좀 뭐하고 그래서 그냥 참았죠. 다행히 잘 나았습니다. 어, 약도 먹고 해가지고 잘 나았는데 진짜 처음 오자마자 이틀 동안 아프니까 되게 서럽더라고요. 지금은 그나마 아직도 이제 좀 여파가 남아있기는 해요. 코가 좀 막히는데 그래도 상당히 많이 컨디션이 좋아져서 지금은 전혀 뭐 생활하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이 옆에도 다른 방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제가 주로 출근하는 곳은 아이비씨라는 곳인데 국제방송센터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 모든 세계 모든 방송국들이 다 모여서 거기서 이제 방송 프로그램 제작하고 촬영하고 제작하고 취재하고 그런 것들을 다 하는 그런 곳입니다. 아이비씨 국제방송센터. 거기서 저는 이제 매일 일을 하고 밖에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이 평창에서 여러분 이렇게 올림픽이라는 어마어마한 정말 큰 행사를 준비하는데 보니까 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 올림픽이라는 행사, 전 세계 사람들이 오는 그런 행사를 만들어 나간다는 게. 그래서 지금 보면 미디어에도 참 여러 가지 말이 나오고는 하는데, 물론 이곳을 보면 문제점도 많이 있어요. 저도 실제로 현장에서 피부로 느끼기도 하고 또 이제 경험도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모든 일에는 다 문제가 있고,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아무리 깨끗해 보이는 피부라도 현미경으로 확대해 보면은 그 다 먼지도 있고 벌레도 있고 그럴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그 자세히 들여다보면 뭐든 다 문제가 있어요. 대신 문제보다 잘 되는 것들이 더 많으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고, 잘 되는 것보다 문제가 더 많으면은 망하는 거겠죠. 저는 올림픽에 직접적으로 관여, 관여하는 일은 아니지만 올림픽이 돌아가는 모습을 취재하는 그 취재팀과 함께 일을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현장을 보게 되는데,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어, 선수들이 그 추, 정말 추운데 추위에서도 다 열심히 메달을 따기 위해서 멋진 스포츠 정신을 발휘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또 이곳에서 자원봉사 위원들도 어, 멤버들도 다 열심히 자기 파트에서 이 추위와 싸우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평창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도 힘이 닿는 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조금 더 미디어가 아닌, 일반 미디어가 아니라 정말 개인이 진솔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으면 꼭 담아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제 숙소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영상이 처음이라서 <laughs> 되게 어색하고, 또 지금 너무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기도 하고, 또 제 코가 막히는 바람에 자꾸 호흡이 딸려요.